안녕하세요, 캠타요 정지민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 JJRV 캠핑카의 제이 오오공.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십이 년식이고요. 이십삼 년 어, 지금 만들어져서 입고된 그런 차량입니다. 면허는 이종 보통 면허로 가능하시고요. 승차 인원은 삼 인, 오토, 변속기는 오토로 되어 있습니다. 어, 외관을 살펴보고요. 실내 한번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전면부의 특징은 뭐 새 차라서 아직 번호판이 없고요. 위쪽에 벙커가 앞라인 거진 끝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벙커 사이즈가 꽤 큰 걸로 예측이 돼요. 그리고 측면부로 돌아본다면 측면부에 백밀러 연장돼 있고요. 아, 원래 차폭보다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양쪽으로 한 사십 센티미터 되겠죠? 그렇게 넓혀져 있고, 위쪽에 어닝, 그 아래쪽으로는 거실 겸 침실에서 볼 수 있는 넓은 창문과 하단부에는 적재 공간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소수 넣는 곳과 전기 쓰는 곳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출입문 유럽식으로 되어 있고, 하단부에는 요거 스텝, 수동 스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 충전하는 곳과 물 쓸 수 있는 외부 샤워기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후면부 돌아볼게요. 후면부에는 위쪽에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요. 주방에서 볼 수 있는 창문 이렇게 되어 있고, 아래쪽으로는 아웃트리거와 그리고 하부 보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측면부로 돌아볼게요. 화장실에서 보는 창문도 되어 있고요. 하단부 쪽에는 고정식 변기와 기름 넣는 곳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예, 거실 겸 침실에서 볼 수 있는 창문 반대쪽에도 있고요. 그리고 물주입구, 그리고 벙커 쪽에 창문이 양쪽으로 나져 있습니다. 승차 공간 한번 살펴볼게요. 승차 공간은 뭐 새 차기 때문에 뭐 특이사항은 없고, 블랙박스와 후방 카메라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뭐 신차라서 비닐도 아직 안 뜯었어요. 네. 그리고 캠핑 공간 살펴볼게요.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내부 들어오시면 입구에 모기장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뭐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 되어 있습니다. 제가 서 있는 요곳이 싱크대고요. 싱크볼 크게 뚫려 있고 인테리어 수전으로 예쁘게 이런 식으로 달려 있어요. 그리고 에어컨은 벽면은 에어컨으로 되어 있고 그 하단부 쪽을 밖을 볼 수 있는 창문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뭐 콘센트 같은 경우도 뭐 이렇게 회전식으로 예쁘게 달려 있네요. 그래서 하부 공간은 다 수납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화장실. 화장실 같은 경우는 차 위쪽에 환풍구와 등, 그리고 벽면에 창문과 고정식 변기, 그 앞쪽으로는 샤워기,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예. 그리고 화장실 옆쪽으로는 냉장고 백오십 리터 정도 되는 냉장고와 그 위쪽으로는 전자레인지, 그리고 벽면에는 스마트 티비가 달려 있네요. 그 반대쪽으로 보시면 컨트롤 패널 달려 있고요. 컨트롤 패널 안쪽으로는 적산계와 수위 게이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 나머지 모든 전기 이렇게 버튼식으로 눌러서 조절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 아래쪽으로는 뭐 올려놓을 수 있는 선반, 그 아래쪽에는 이 신발장입니다. 제가 반대쪽으로 넘어가서 나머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반대쪽으로 넘어왔습니다. 반대쪽으로 넘어오니까 양쪽으로 창문이 크게 뚫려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제가 지금 앉아 있는 요 공간 한 여섯 분 정도는 충분히 앉아서 식사 가능한 그 정도의 공간이 될 것 같고, 낮추시면 뭐 크게 주무시면 세 분, 뭐 이렇게 좀 아이들과 함께라면 네 명 잘 수 있는 그런 사이즈고요. 창문이 양쪽으로는 상부장이 되어 있는데 상부장도 상당히 특이하게 요 안에 망식으로 돼서 안에 뭐가 있는지 보이면서도 앞으로 쏟아지지 않는 그런 형태의 상부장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뒤쪽 보시면 벙커베드, 벙커베드에는 제가 보기에는 한 세 분 정도까지 가능한 사이즈 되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이제 승차 공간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공간인데 저 같은 등치는 못 다닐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음, 사이즈가 안 될 것 같고요.
음, 제가 지금 보여드린 제이 오오공 요 모델의 옵션 및 판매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옵션은 거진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요. 인산철 배터리 육백, 한전, 주행 충전기, 태양광 충전기 육백사십, 인버터 이 킬로와트, 베바스토 들어가 있어서 바닥 난방, 침상 난방, 히터, 온수 다 되는 그런 모델이고요. 벽걸이 에어컨, 냉장고 백오십 리터, 그리고 고정식 변기, 청수 백 리터, 오수 백 리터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외부에 어닝, 카라반 문과 창문, 그리고 아우트리거, 하부 보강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제시하신 판매가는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제이 오오공 요 모델 같은 경우는 캠타요 인증 매물이기 때문에 저희가 책임지고 판매합니다. 에이에스까지도 완벽하게 뭐 해드릴 거니까요. 믿고 구매하셔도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관심 있으신 고객님께서는 저희 캠타요 매장으로 예약하시고 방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곳은 경기도 여주에 위치한 캠타요 매장입니다. 모터홈, 카라반, 트레일러, 트럭 캠퍼까지 다양한 캠핑카가 모여있는 이곳. 캠핑카 제작 전문가가 직접 운영하기에 정확한 안내와 수리가 가능합니다. 캠타요에서는 고객님의 차량을 위탁 판매, 인증 캠핑카 서비스, 캠타요 전국망 구축을 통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캠핑카 사고 팔 땐 캠타요와 함께라면 쉬워집니다. 지금까지 캠타요였습니다. 구독은 힘이 됩니다.